오늘은 미스트롯 결승전 사전 녹화를 가는 날이기 때문에 좀 일찍 일어나서 반신욕을 했어요. 일찍 일어났는데 다시 못 잔 이유가 거울 봤더니 얼굴이 두들겨 맞은 것처럼 팅팅 부어있더라고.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다시 자면 안 되겠다. 그리고 그거 마사지건으로 얼굴을 때렸어.
어.
흑기 들어! 백 개 올려! 흑기 들어!
흑기 내리지 말고.
어떤 역할일까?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블라인드.
블라인드, 블라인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혹시 몰라서 내 셔츠를 갖고 왔지용. 팬이 보내준 거라서 입으려고 신고 입고 왔, 갖고 왔는데 작네. 턱 빠진 난리 난단 말이야. 너무 빨리 왔네? 보러 구경하러 왔는데.
요즘 가장 핫한 작곡가죠. 미스터트롯 선 영탁 작곡가의 영탁 작곡가 팀의 돋보기입니다.
누구죠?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면서 요즘 트로트계에서 가장 곡을 받고 싶어하는 작곡가 중에 한 명으로 당당히 자리매김을 했는데요. 시작합니다.
화이팅! 잘하자. 저 내 사진이잖아.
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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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기.
아이고, 잘했네. 바람이 분다.
아, 영탁이 형 연습 안 했어. 그래놓고 아까 그래놓고 아까 혼냈어 나.
했어 임마. 아니야.
아.
분다. 왼쪽, 오른쪽. 길가에 목놓지. 가만 있었다.
길가에
그냥 목놓집 아니야?
목놓지?
목놓집 아니야?
아니.
그냥 가긴 서운하잖아. 하나, 둘, 셋, 넷.
아, 프로가 여기 와서 연습하고 있어 진짜.
셋, 넷.
아, 진짜.
셋, 넷.
아,
어.
이제 본격적으로 리허설 해볼 건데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다 건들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번께서 행차하신다. 젖은 그림자 바람에 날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두운 내리고 바람 섰네. 가자 괜찮아 나 정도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